안녕하세요. 동탄이 정보의 여왕 그랑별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카페하기 좋은 양도양수 임대 물건 두 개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좋은 입지에서 카페를 시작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되오니 카페 양도양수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저희 그랑별로 연락해 주세요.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양도양수 물건은 동탄 레이크 꼬모 지하 삼 층에 위치한 카페 자리인데요. 현재 시설비 천만 원에 보증금 삼천만 원, 월세 이백삼십만 원에 나와 있으며 위치가 좋은 곳이니만큼 꼭 고려해 보셔야 할 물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용 평수는 스물세 평으로 적당한 크기라 카페 창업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부담 없는 평수입니다. 동탄 레이크 꼬모는 린스트라우스 더 레이크 아파트의 단지 내 상가로 동탄대로 사거리 코너에 위치해 있기도 한 상가인데요. 위치만 봐도 알다시피 입지가 워낙 좋아 버거킹, 케이에프씨, 서브웨이, 공차, 모던하우스, 이마트 에브리데이, 애슐리퀸, 올리브영 등 현재 각종 프랜차이즈와 좋은 브랜드의 상가들이 입점해 있는 등 유동인구도 높은 곳입니다. 그 외 정말 다양한 업종의 상가들도 입점해 있어 상가 자체의 경쟁력이 높은데요. 레이크 꼬모 상가는 출입구가 동탄 호수공원에도 나 있어 호수공원으로 놀러온 사람들이 바로 상가로 유입될 수 있는 것도 장점이라 동탄 호수공원 인근 상가 중에서 가장 성공적으로 임대가 맞춰진 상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곳에 있는 해당 카페 매물도 카페 자리 찾으시는 분들의 조건만 맞는다면 충분히 양도양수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해당 카페 자리는 지하 삼 층에 위치해 있으며 출입구 바로 앞에 위치해 있는데요. 동탄 호수공원에서 상가 출입이 가능한 출입구 바로 앞에 위치한 곳이다 보니 호수공원 산책 한 바퀴 하고 들어오는 분들의 눈에 잘 띄는 곳입니다. 현재는 아이스크림 디저트를 주력으로 하는 카페가 영업을 하고 있는데 메뉴 특성상 여름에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당 호실은 권리금 일천만 원, 보증금 삼천, 월세 이백삼십만 원 양도양수 조건이며 인테리어는 전반적으로 화이트 인테리어를 채용하여 카페 분위기가 촌스럽지 않고 좋은데요. 커피를 마시면서 음료 기하기에도 좋은 장식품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현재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임차인분께서는 오픈형 주방만 사용하고 있고 칸막이로 쳐져 있는 안쪽 주방은 사용하지 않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다양한 디저트를 만들 생각이시라면 안쪽 주방까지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토핑 냉장고, 테이블 냉장고, 냉동고, 제빙기, 쇼케이스, 키오스크, 인덕션 등 브런치 메뉴 가능한 카페 시설들이 모두 되어 있는 곳이며 권리금 천만 원만 받고 양도양수할 생각이라고 하니 좋은 자리에서 카페 시작하실 분들이시라면 주저 말고 저희 그랑별로 연락해주세요.
다음 카페 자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당 매물은 이전에도 한번 소개해드렸던 상가주택 일 층 카페 자리인데요. 동탄 호수공원 앞에 위치한 동탄 이 점포겸용주택 사백삼십일 블록에 위치한 카페로 해당 자리 또한 입지가 좋고 지금도 성업 중인 자리라서 좋은 자리라고 생각되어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해당 카페 자리는 전용 마흔한 평의 보증금 오천만 원, 월세 사백만 원, 권리금 삼천으로 양도양수하는 조건으로 나와 있는 물건이며 저희 그랑별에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 이주자택지 블록은 상가주택들의 임대가 굉장히 잘 맞춰져 있고 상가들도 잘 들어와 전반적으로 성업 중이라 유동인구도 많은데요. 또한 해당 카페 자리는 음식점들이 밀집되어 있는 곳의 중심 도로변에 위치해 있어 사백삼십일 블록으로 들어온 사람들의 눈에도 잘 띄어 밥 먹고 커피로 입가심하시려는 분들이 많이 방문해 입지적으로 수혜를 많이 받는 곳입니다. 뿐만 아니라 동탄 호수공원에서 산책하고 나오시는 분들이 이곳으로 많이 유입되어 카페로 들어오기도 합니다. 해당 이주자택지 블록에는 중식당, 감자탕집, 성당, 치킨집, 칼국수, 돌솥밥집, 카레집, 일식당, 쌀국수 등 다양한 업종의 음식점들이 많이 입점해 있어 점심, 저녁 시간대가 되면 밥 먹으러 오는 사람들로 유동인구가 폭증하는 곳인데요. 동탄 호수공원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 호수공원에서 유입되는 손님들도 있는 동시에 이주자택지에 거주하는 분들의 수요도 흡수할 수 있는 곳이라 입지적으로 좋은 곳입니다. 또한 해당 이주자택지는 앞쪽으로는 동탄 호수공원이 있지만 뒤쪽으로는 거대한 아파트 단지를 끼고 있어 아파트 단지에서 호수공원으로 걸어오는 분들의 수요도 흡수할 수 있는 곳이니만큼 잠재 수요가 아주 높은 곳입니다. 왼쪽에는 동탄 푸르지오 시티웍스라는 라이브 오피스 단지되어 있는 만큼 해당 이주자택지를 중심으로 잠재 수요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충분히 수요면에서나 입지면에서나 탁월한 곳이라고 생각됩니다. 점포 겸용 주택에서 카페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해당 자리를 추천드리고 있사오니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저희 그랑별 부동산으로 연락해 주시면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저희가 카페 양도양수 자리 두 군데를 간략하게 설명드렸는데요. 동탄 레이크 꼬모의 지하 삼 층의 입구에 위치한 상가와 동탄 호수공원 앞 점포 겸용주택 좋은 자리에 위치해 있는 카페 자리 두 군데 모두 추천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저희 그랑별로 연락해 주시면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